네, 안녕하십니까. 성경 속 역사 문화 조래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바댜, 학개, 스가랴 선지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댜의 이름은 주의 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오바댜 선지자는 남유다에 살았던 것으로 보이고 그 왕족이나 제사장 가문이 아닌 일반인이었던 것으로 추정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바댜라는 그 이름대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면서 예언한 선지자가 오바댜 선지자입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그 유다 출신으로 그 선지자로서 에돔 왕국의 멸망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선지자인데도 어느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예언을 많이 했냐면 에돔. 에돔이 그 유다 지방의 유다 왕국의 그 아래 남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에돔 왕국은 그 사해 남단 난공불락의 요새지인 그 세일산맥을 근간으로 형성된 그런 나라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그 요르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그 지금도 그 고대 그 세계 7대 불가사의가 있는데요. 그 기암 괴석의 그 암벽 도시인 페트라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가 있는 데가 그 에돔 땅입니다. 그 페트라라는 도시는 영화에 자주 나옵니다. 그 인디아나 존스 그 영화의 촬영지이기도 하죠. 위치상으로는 그 이스라엘 남쪽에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해 가지고 그 가나안 땅으로 갈 때 그 길목에 있었습니다. 야곱의 형인 에서가 세일산에서 거주지를 옮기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에서는 세일산에서 에돔족을 이루게 되는데 그 유다 왕국과는 형제국이 되겠죠. 야곱과 에서니까. 하지만 예루살렘에 침공할 때에 그들은 기뻐했습니다. 침공을 당하는데도 자기 형제국이 침공을 당했는데도 기뻐한 거죠. 그 기회를 노려서 약탈을 또 일삼았습니다. 도주로를 차단하고 유다 백성을 붙들어 가지고 대적에게 넘기는 일까지 했습니다. 온갖 만행을 다 저질렀죠. 그러다가 기원전 2세기경인 요한 힐카누스한테 그 정복을 당합니다. 유다의 복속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로마 제국의 그 디도 장군한테 멸망당해가지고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오바댜 선지자의 예언 시기는 언제인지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학자들의 의견도 여러 가지로 갈라져 있지만 다수의 학자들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략을 하게 되죠. 그래서 멸망시키죠. 그때 기원전 586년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에 예루살렘 멸망 때 에돔이 유다를 침공한 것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바댜는 에돔의 멸망을 예언한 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약에서 1285쪽에서 1286쪽, 굉장히 짧죠? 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돔에 대한 심판 예고, 에돔의 죄악, 그리고 주의 날에 있을 만국 심판과 시온의 구원에 대한 그 메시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바댜에서는 야곱과 에서의 긴장관계, 그리고 에돔의 교만과 멸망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돔은 야곱인 이스라엘과 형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입성할 때 도움을 주지 않고 오히려 막고 대적했습니다. 이들은 역사적으로도 대립관계에 있고 남유다의 멸망을 정치, 군사적으로나 심정적으로 지지하기까지 한 그런 족속입니다. 결국 기원전 533년에 에돔도 바벨론 제국한테 멸망을 당하죠. 그 이후로 그들은 나바테리아인, 그 사람들에 의해서 험난한 지형과 요새 지역에 밀려나서 유다 남부로 이주해서 브엘세바 지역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그들은 유다화가 되어가죠. 그래서 이두메인이 되었는데 그 중에 이두메인 중에서 그 헤롯이 로마 제국의 신임을 받아가지고 헤롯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학개 선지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개는 축제, 즐거움이라는 뜻으로 그 바벨론 포로 생활 중 제사장 가문에서 출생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한 제1차 포로 귀환 때에 같이 귀환을 했습니다. 기원전 520년 6월부터 9월까지 그 4개월 동안 활동을 한 그 선지자입니다. 포로 귀환 최초의 선지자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기원전 539년에 그 바벨론을 함락을 하죠. 다음에 칙령을 내려서 유대인들을 갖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죠. 그래서 신전을 재건토록 그 얘기를 해줍니다.
이듬해 바벨론 포로들의 그 1차 귀환이 이루어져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일반 회중 42,000명, 그다음에 종 한 7,300명, 그다음에 노래하는 남자 여자 합쳐가지고 한 200명 이 귀환을 하는데, 이 가운데 이제 학개 선지자가 포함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 성전 재건은 기원전 537년 유대인들의 귀환 후에 바로 착공에 들어갑니다. 고레스 왕이 근데 죽죠. 고레스 왕이 죽은 후에 귀환한 유대인들이 성전을 건축해서 페르시아를 배반하려 한다는 그런 사마리아인들의 모함 때문에 성전 건축이 중단됩니다. 기원전 520년까지 16년간 그 성전 건축이 착공은 됐는데 그대로 방치가 되는 거죠. 이런 사마리아인들의 모함 때문에. 그 후에 다리오 왕 2년에 학개, 스룹바벨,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성전 재건을 다시 시도를 했는데 또다시 사마리아 거주인들의 그 방해 공작이 시작이 됩니다. 심지어 백성들 가운데서도 성전 건축에 대한 그 찬반, 그런 갈라지게 되는 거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선지자 학개는 아직 성전을 재건할 때가 아니다 라고 핑계를 대면서 성전을 황폐한 채로 내버려 두고 있는 백성들을 책망하고 다시금 재건 사업을 재개토록 촉구하였습니다. 즉 성전 건축이 중단된 것은 그 외부 사마리아인의 그 외부 세력에 의한 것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영적 나태함과 영적 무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어찌 보면 외부적인 것보다도 내부적 요인이 더 컸을 것입니다. 영적 나태함을 일깨워준 선지자가 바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인 것이죠. 이렇게 해서 재건하기 시작한 그 그룹바벨 성전은 비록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초라하기 짝이 없지만은 하여간 기원전 516년에 드디어 완공이 된 것입니다. 이런 성전 재건에 같이 동참해서 그 얘기하는 선지자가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그 예레미야와 에스겔처럼 그 선지자인 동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기억하시는 자라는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스가랴라는 뜻에는 잇도의 손자이고 베레갸의 아들이면서 학개 선지자와 동시대의 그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위태로운 시기였죠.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 후에 귀국을 해서 돌아와서 그들의 성 예루살렘을 재건토록 허락받아가지고 감격한 마음으로 제단도 쌓고 성전도 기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 심한 반대, 그들이 성전 건축을 반대했죠. 또 백성들도 그 실의에 빠지고 낙심하고 있을 때, 또 찬반 의견이 막 엇갈릴 때, 스가랴는 성전 재건의 독려와 과거를 회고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내적 변화를 강조하였습니다. 이러한 스가랴에게 하나님께서는 성전이 재건될 것임을 알려주는 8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8가지 환상, 이거는 스가랴 1장에서 6장까지 나옵니다. 첫 번째로 그 홍마를 탄 여호와의 사자 환상, 네 뿔과 네 공장에 대한 환상, 그 다음에 청량줄 잡은 천사의 환상, 여호와 앞에 선 대제사장 환상, 순금등대와 두 감람나무의 환상, 그 다음에 날아가는 두루마리, 그 다음에 에바 안의 여인, 네 병거, 이런 환상들, 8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은 많은 것이 폐허가 되어가지고 정치적, 경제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나 성전 재건축은 우선순위가 아니었죠. 먹고 사는 것이 더 문제니까요. 스가랴의 동시대 선지자인 학개는 그런 이들을 격려하고 성전 공사를 재개를 촉구합니다. 스가랴 또한 그들을 격려하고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풍성한 미래, 메시아에 대한 소망, 이런 걸 전하면서 백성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었던 것이죠. 스가랴 선지자는 이후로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9장에서 스가랴 선지자는 초림하실 그리스도께서 어떤 모습으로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를 두 가지 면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첫째는 9절과 10절인데요. 초림하실 메시아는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신다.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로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인데요. 초림하실 메시아의 구속 사역으로 인해서 갇힌 자들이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와 축복을 누리게 됨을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11절에 언약의 피에 인해서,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성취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서 인류 역사의 마지막이 될 일을 예언하는 그런 본장은 묵시문학의 정수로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에스겔이나 요엘 선지자로 예언한 바와 같이 스가랴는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교회에 닥치는 환난과 대적자들에게 엄한 최종적 심판에 대해 구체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종말이 있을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아시는 한 날, 특별한 날, 유일한 날, 이런 용어를 써주면서 예언하신 거죠. 성도들은 악한 세력들에 의해서 괴로움과 큰 시련을 당하게 되지만 드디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들이 멸절되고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그날에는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13장 8절에서 9절 말씀이죠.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에 남으리라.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단련하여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그 말씀이죠. 남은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이겨내서 남는 자는 하나님의 참다운 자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남은 자입니다. 그 남은 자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나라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오바댜, 학개, 스가랴 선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선지자 그 마지막 편입니다. 요엘과 말라기 선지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경 속 역사문화 조래월 목사였습니다.